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2021년 3월 6일 토요일 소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액운을 없애는 종소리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월 6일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은 역마살 들어오네요. 역마라는 것은 말을 타고 움직이는 역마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여행이라든지 이사 이동하시는 분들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이 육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아주 강하게 들어온 날이라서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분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3월 6일 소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죠. 소띠분들 시천수 들어오네요. 천수, 오래 산다. 장수하신 듯한 그림을 그렸다는 것은 두 대배가 나란히 앉았다는 것은 연애 애정의 운이 좋고 또 소득과 결실도 풍성할 것이며 금전 재물의 운이 좋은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네요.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소띠분들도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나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월 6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죠. 호랑이띠 분들 고신 들어옵니다. 고신이라는 것은 호래비쌀을 뜻하는 게 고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에게 좀 관심을 가져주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호랑이띠분들 매사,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 가신다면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음에 3월 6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죠. 토끼띠 오늘 시천기 들어오네요. 천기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귀한 존재가 된다는 뭐 그런 뜻을 내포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부연애 애정의 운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도 풍성하며 금전 재물의 운이 좋은 그런 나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토끼띠분들 역시 오늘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월 6일 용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무고 들어오네요. 자, 무고 전체적으로다가 벼슬길에 오르는 그런 운세가 들어있기 때문에 매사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이 오늘 파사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또한 부딪혀서 사고나지 않도록 또 안전도 잘 관리하시면 좋겠고, 또한 금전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오늘 영띠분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조심조심 하시고요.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6일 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분들 오늘 연천역 들어옵니다. 천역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부지런히 움직여야 되는 뭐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 오늘 여행, 이사, 이동하시는 분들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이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뱀띠분들 무엇 하시든지 간에 좋은 성과 충분히 거둘 수 있기 때문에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3월 6일 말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죠. 말띠분들 오늘 천살 들어오네요. 천살, 하늘에서 내린 살이 천살이에요. 그래서 방에 있자니 몸이 아프고 나가자니 귀신이 지키고 있는 형국이라 진퇴양난의 운이란 말이에요. 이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잘 챙기시기를 바라겠고요. 거기다가 일진 자체가 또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대인관계도 조심하셔야 되겠고, 다른 사람들과 언년 논쟁 시비 싸움이라든지 또 다른 사람들로부터 구설 시비 듣지 않도록 자신의 언행을 삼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랬든지 저랬든지 말띠분들은 오늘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 매사를 신중하고 조심하시면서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6일 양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오늘 관인 들어옵니다. 관인이라는 것은 내가 임금으로부터 교지를 받고 큰 출세를 해서 내가 나라 일을 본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간 나라에 내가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권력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 일신에 오늘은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시험 보신 분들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충사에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좀 주의가 필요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부딪혀서 사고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띠분들 오늘 매사 무얼 하시든지 간에 전체적으로다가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조심스럽게 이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3월 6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죠. 원숭이띠 분들 일천복 들어옵니다. 천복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띠 분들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소득과 결실도 풍성할 것이며 운이 안정이 되고 연애 애정의 운도 좋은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월 6일 닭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은 오늘 일천권 들어옵니다. 천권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 오늘 뭘 하시든지 간에 그 힘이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시험 같은 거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오늘 일진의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문서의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로 오늘 시험 같은 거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닭띠분들 매사 무엇 하든지 간에 더욱더 좋은 성과 기대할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월 6일 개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 귀에 들어오네요. 자, 이 귀에라는 것은 횡재수를 뜻하는 건데 이 횡재수 중에서도 금전의 횡재수가 있는 날입니다. 이 때문에 개띠분들 오늘 뭘 하시든지 간에 횡재가 있고 또한 금전의 횡재가 있기 때문에 오늘 로또라든지 이런 복권 같은 거 하시는 분들 한번 재미로 한번 한 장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누가 알겠습니까? 인생이 한 방에 또 바뀔 수 있을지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시길 바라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형사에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을 어기는 그런 일들과 행동을 하지 않도록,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조심할 필요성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3월 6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 분들 시천권 들어옵니다. 천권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 분들 오늘 뭘 하든지 간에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을 수 있는 운세고요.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돼지띠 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돼지띠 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행운의 색깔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월 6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음력 1월 23일에 해당하고요. 일진 계축일이에요. 소띠날이고요. 상자 목에 해당합니다. 오늘 행운 색깔은 봅시다. 빨강과 검정색 계열의 색이 행운을 세고 보시면 되겠고요. 행운의 방향은 남쪽과 북쪽이 행운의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1년 3월 6일 토요일 소띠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월심양면으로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마합니다.